세력의 속임수를 판단하기에 좋은 지표 중 하나인데요. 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 완전마구입니다. 오늘 아침 비트코인 급 하락 잘 피하시고 수익 창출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세력이 속일수 없는 것이라는 주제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십사 일 방송 영상 중 거래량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해 드렸는데요. 지난 방송 한번 보시죠. 일봉 이십이평선을 하방 돌파하게 되는 팔백십만 원짜리의 지지가 무너지게 된다면 이후에는 하락 추세 지속으로 볼 수 있으며 그 아래 지지 레벨인 칠백칠십육만 원짜리까지도 생각을 해 보아야 합니다. 이때 유의할 점은 거래량을 지켜보셔야 되는데요. 만약 상승 돌파를 했는데 거래량이 얼마 없다면 이 상승은 큰 상승보다는 오히려 속임수에 가깝다, 속임수에 가깝다고 생각할 수 있고, 만약 팔백십만 원의 지지가 무너지고 거래량이 적다면 이것 역시도 속임수에 가깝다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으며, 먼저 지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에서 마지막 올라갈 수 있는 라인과 내려가면 위험한 자리에 대한 분석을 드리면서 거래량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차트 분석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캔들과 이평선, 거래량 이 세 가지의 분석이 가장 기본이 되며 가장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거래량 분석은 세력의 속임수, 휩소라고 하죠. 세력의 속임수를 판단하기에 좋은 지표 중 하나인데요. 급등시나 급락시 거래량을 동반하였느냐 하지 않았느냐에 따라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오늘의 비트코인 차트 살펴보실까요? 먼저 오늘의 일봉이 마감되기 전 음봉으로 지지선을 깨버린 채로 내려왔습니다. 일봉 이십일선도 깨버린 선으로 이후에는 추가 하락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때 주목해서 보실 것이 이 거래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지지선을 하락 돌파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얼마 나오지 않는 것으로 보아 이번 하락은 조금 속임수에 가깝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봉이 시작되고 하락 추세로 돌아서는 듯 했으나 아랫꼬리를 길게 남긴 형태로 doji star candle 형태로 남게 되면서 이후 거래량이 급등하면서 시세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서 아랫꼬리가 길었다는 것은 매수세 유입이 강했다는 뜻이기도 하죠. 암호화폐 시장은 전체의 시가총액이 우리나라 삼성전자의 시가총액 약 이백구십이조죠. 이것보다 전체의 시가총액 자체가 이백사십칠조로 삼성전자 단일 종목보다 시가총액 자체가 낮습니다. 이 말은 세력이 움직이기에는 아직 암호화폐 시장이 탄탄하지는 않다는 거죠. 즉 세력이 움직이기에는 너무나도 가볍게 흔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지선 하나쯤은 그냥 좌지우지할 수 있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이처럼 거래량 지표는 매우 속이기 힘든 지표 중 하나로 불리우는데요. 오늘 아침 일봉 마감 시 거래량이 적은 음봉이었다는 점에서 세력의 속임수임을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저는 약 두 종목을 오늘 매수를 진행을 하였고, 양봉에서 거래량이 늘어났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바라볼 수 있어 현재까지는 홀딩 중인 상태입니다. 이러한 거래량 분석은 사월 십일, 사월 십일의 분석에서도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잠깐 살펴보시죠. 자, 이날 분석을 보시면 거래량이 실린 음봉에 매수하는 것은 떨어지는 칼날을 맨손으로 잡는 것과 같다는 얘기를 하였으며, 이는 추세가 반전되었고 추가적인 하락이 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죠. 사월 십일 분석할 당시 이 시간에 분석을 드렸고 추가적인 하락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에도 보시면 거래량이 늘었기 때문에 아직 시세가 완벽하게 안정되지는 않았다 해서 추가적인 하락 뒤 추세 반전형 캔들이 하나 나오고 나서야 그 뒤에 시세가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궁금하실 사항이 하나 생기실 건데요. 이러한 속임수 뒤에 현재 양봉으로 전환이 되어 추가 상승 여부도 궁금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일봉이 시작되고 거래량이 실려있는 양봉이 지속적으로 나왔기에 매수세 유입이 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하는 흐름도 나올 수 있을 거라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하락 추세선과 비트코인 시세가 만나는 약 팔백육십만 원짜리 이 자리가 오늘의 아주 중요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단번에 이전 전고점인 팔백구십만 원 근처도 단번에 올려줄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하락 추세선의 저항을 뚫어내지 못한다면 실망 매물이 대거 나올 수 있을 거라 볼 수 있는데요. 현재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고 안전한 매매를 원하신다면 이러한 하락 추세선과 만나는 팔백육십만 원 지역에서의 물량도 조금 줄이시는 전략도 필요해 보입니다. 금일은 짧게나마 이 시간 이후 비트코인 시세의 중요 포인트를 살펴보았습니다. 흐름상은 상승으로 갈 수 있는 흐름이지만 만약 이 구간을 뚫어내지 못한다면 실망 매물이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어 이 구간을 아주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금일의 차트 분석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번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